여호수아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살면서 누구나 오해가 생깁니다. 일생 오해 없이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내 안에 일어나는 오해나 의심을 어떻게 푸느냐가 다릅니다. 오해하는 사람이 있기에 동시에 누군가는 반드시 오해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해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도 제각각입니다. 오해를 하건 오해를 받건 푸는 방법은 사실 그동안의 관계에 달렸습니다. 오해의 당사자가 서로를 얼마나 신뢰하느냐 여부가 관건입니다. 사실 깊은 신뢰가 있다면 오해는 물거품과 같고 흘러가는 구름과 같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거나 대신 나서서 해명도 합니다. 신뢰의 깊이가 얕다면 오해는 순식간에 관계를 뒤흔들어 놓습니다. 그동안 애써 눌러왔던 크고 작은 의심거리가 눈덩이처럼 커집니다. 그러나 신뢰라는 것도 따지고 보면 반드시 믿을 만해서 믿기보다 믿어주기로 결정해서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신뢰는 결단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면 믿어주고 감싸주고 편듭니다. 미우면 믿지 않기로 작정하고 비난하고 배척합니다. 그리고 자기 주장을 무수히 포장합니다. 이스라엘 지파들 간에 오해가 생겼습니다. 요단 동편 세 지파가 제 땅으로 돌아가면서 요단 강가에다 누가 봐도 너무 큰 제단을 쌓았습니다. 당시로서는 당연히 우상 숭배의 오해를 낳기 마련입니다. 실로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는 것 자체가 금기로 여겨졌던 것입니다. 요단 서편 지파가 내전을 불사할 태도를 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란 민족 전체가 심판에 직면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상과 불순종은 민족 전체의 재앙입니다. 브올과 아간 사건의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명령을 경멸하다가 자초한 일들입니다. 그들은 아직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잃지 않았고 형제 사랑을 잊지 않았습니다. 성막이 그토록 절실하다면 건너와서 함께 삽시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기에 형제에게 쓴소리를 했고 형제를 사랑했기에 희생을 각오했습니다.